엄마, 아빠 사랑해요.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엄마, 아빠 사랑해요.
편하게 해주셔서 감사해요. 엄마 사랑해.
저를 힘드실 텐데 항상 돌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엄마, 아빠 사랑해요. 낳아주셔서 감사합니다.
태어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엄마, 아빠 사랑해요.
맛있는 밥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의 사랑을 알려주셔서 감사해요. 저는 엄마의 선물이에요.
건강하고 행복했으면 좋겠어요. 제발 아프지 마세요. 어버이날 축하드리고 저희가 원하는 거 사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를 낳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어버이날 축하드립니다. 사랑해요.
2년 동안 저를 키워주셔서 감사하고 아프지 마시고 항상 건강하세요.
저를 낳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어버이날 축하드려요. 사랑합니다.
아빠, 엄마 사랑하고 감사합니다.
엄마, 아빠 사랑해요.